누구든지 이것을 알지 못하고 그 후세들에게도 가르쳐주지 않으면 대대손손 지옥 갑니다. 요한계시록이 사람의 생명줄인 이유에 대해 보겠습니다. 이사야 사십팔 장 사 절에서 팔 절 내가 알거니와 너는 완악하며 네 목의 힘줄은 무쇠요 네 이마는 놋이라. 그러므로 내가 이 일을 옛적부터 네게 고하였고 성사하기 전에 그것을 네게 보였느니라. 그렇지 않았더면 내 말이 네 신의 행한 바요 네 새긴 신상과 부어 만든 신상에 명한 바라 하였으리라. 내가 이미 들었으니 이것을 다 보라. 너희가 선전치 아니하겠느뇨. 이제부터 내가 새 일 곧 네가 알지 못하던 은비한 일을 네게 보이노니 이 일들은 이제 창조된 것이요 옛적 것이 아니라 오늘 이전에는 네가 듣지 못하였느니라. 그렇지 않았더면 내가 말하기를 내가 이미 알았노라 하였으리라. 네가 과연 듣지도 못하였고 알지도 못하였으며 네 귀가 옛적부터 열리지 못하였었나니 이는 네가 궤휼하고 궤휼하여 모태에서부터 패역한 자라 칭함을 입은 줄을 내가 알았음이라. 이 말씀을 보면 하나님께서 이사야 선지자를 통하여 예언한 말씀으로 사람들의 마음은 완악하며 그 근원은 모태에서부터라고 하는 것이죠. 이 세상에 살고 있는 남녀노소, 신앙인 비신앙인 신학교 출생이든 아니든 막론하고 누구든지 모태에서부터 죄인이기에 하나님께서는 세상 어느 누구도 모르는 새일 은비한 일을 보이는데 이 새일이라 함은 하나님께서 천국을 완성하는 일이 되는 것이며 은비한 일은 천국 완성에 필요한 천국 설계도를 요한계시록에 숨겨놓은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렇게 예언을 미리 하고 천국을 건축할 수밖에 없는 이유는 대적하는 마귀가 있고 예언을 하지 않고 이루시면 사람들이 지금 모든 세상의 거짓 목자들이 자기에게 하나님께서 함께 하신다는 거짓말을 하여 자기의 능력으로 한 것이라 말한 것처럼 따라하여 각종 종교 각교당 교파 수많은 자기가 믿는 신들에게 영광을 돌리고 더 나아가서 자기에게 영광을 돌리며 사람들이 하나님을 대적하는 마귀의 편에 서기 때문입니다. 이사야 사십팔 장 십일 절 내가 나를 위하며 내가 나를 위하여 이를 이룰 것이라. 어찌 내 이름을 욕되게 하리요. 내 영광을 다른 자에게 주지 아니하리라. 이 말씀처럼 유일신 참하나님께서는 모든 존재들이 하나님께서 생명을 주신 창조주임을 깨닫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기를 바랍니다. 하지만 사람이 하나님을 배신한 계명성처럼 모두 자기 영광을 높이려 하고 모든 일을 하기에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마귀 생각으로 마음이 가득 차 있는 사람들을 다시 하나님께로 돌아오게 하기 위하여 생명을 주는 존재가 하나님이라는 것을 요한계시록을 통하여 깨닫게 해주며 하나님께서 거할 수 있는 하나님의 천국으로 거듭나기를 바라는 것입니다. 하여 요한계시록대로 거듭난 자들만 하나님과 함께 영원히 살 수 있기에 온전히 깨닫고 모두 하나님의 가족이 되시기 바랍니다. 구체적인 과정은 추후에 업로드할 예정이니 구독 누르시고 지속적으로 하나님의 새로운 말씀을 보고 듣고 깨달아 구원받으시기 바랍니다.